오늘도 믿음으로 새벽을 깨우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찬송가 213장, 찬송가 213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주신 말씀대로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도록 특별히 긴 명절 연휴 기간이 있습니다. 이해하고 사랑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이 우리가 주님의 제자인 줄 안다고 하십니다. 사랑하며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혹시 불신 가족들이 있다면, 성도들의 가정 가운데 불신 가족들이 있다면 이번 기회로 복음이 증거되어 줄 수 있는 기회, 꾹 닫힌 저들의 마음이 열려져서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일이 이 명절 가운데서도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들 휴스턴 평신도 세미나 및 미국 연수 중에 있습니다. 잘 배우고 돌아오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이 세 가지를 위해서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이해하려고 하는 것보다 사랑하게 하시고 이해되지 않는 상황에서도 품어주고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주님께서 우리를 그러하셨듯이, 그렇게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그렇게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용서하게 하여 주시고 품어주게 하여 주시고 용납하게 하여 주시고, 명절 기간 가운데 가정 가운데 혹시 무너진 마음들, 끊어진 가족들의 관계들이 있다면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하십니다. 주님만이 저들 가운데 복음의 문을 두드리시고, 특별히 성도들의 가정 가운데 불신 가족들이 있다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겠다고 약속하신, 주겠다고 약속하신 그 주님의 말씀이 성도들의 가정 가운데 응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시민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목장 모임을 통해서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교회 되어지게 하시고, VIP들을 계속적으로 보내어 주시고 이들이 목장 연합 예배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담임 목사님, 미국 휴스턴 <coughs> 서울교회 탐방 중에 있사오니 아버지 특별히 은혜를 허락하시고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시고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서 21장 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21장 1절에서 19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 구약 350면쯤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갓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10성읍을 받았으며, 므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12성읍을 받았더라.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므온 자손의 지파 중에서는 이 아래에 기명한 성읍들을 주었는데, 아낙의 아버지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그 주위의 목초지를 그들에게 주었고, 제사장 아론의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헤브론과 그 목초지요 또 립나와 그 목초지와 홀론과 그 목초지와 드빌과 그 목초지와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기브온과 그 목초지와 게바와 그 목초지와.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 아론 자손의 성읍은 모두 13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아멘. 여호수아 15장부터 시작된 땅의 분배는 오늘 읽은 내일까지 읽을 21장에서 레위인의 성읍을 결정함으로 마무리됩니다. 민수기 35장에서 지시하신 대로 레위 지파에게 땅을 분배함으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완전히 이루어지고 있는 본문입니다. 내일 본문 43절에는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44절에는 여호와께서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45절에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틀림이 없으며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심을 믿고 확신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성도님들은 약속을 믿고 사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님들의 삶에, 성도님들의 자녀들의 자손들의 삶에 반드시 이루어짐을 확신하셔야 됩니다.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약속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레위인의 성읍을 나누는 내용에서는 우리가 두 가지 적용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레위 지파의 겸손과 이스라엘 자손의 형제를 볼 수 있습니다. 레위 자손들은요, 봉사직분을 앞세워서 먼저 자신들의 성읍을 어쩌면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지파들이 모두 기업을 받을 때까지 자신들의 요구를 보류하고 있습니다. 마땅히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양보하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어떻습니까? 개인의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자신의 성읍을 레위 지파와 나누어 줍니다. 나누어 가집니다. 만일 형제가 없었더라면, 개인적인 욕심을 버리지 못했더라면 선뜻 줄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자신의 몫을 양보해 주어야 합니다. 일부를 떼어서 주어야 합니다. 레위인의 위치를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거기에 순종해야 합니다. 쉽지 않는 결정이죠. 그러나 순종합니다. 서로 간의 배려와 존중을 가진 모습입니다. 어제 강 목사님의 설교 이해와 사랑, 서로의 다름, 그리스도인은 무조건 서로 사랑하자. 자신의 이익을 주장하지 않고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레위인은 다른 지파들을, 또한 다른 지파들은 레위인의 위치를 인정하고 존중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교육자와 성도들도 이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서로의 역할을 이해하고 인정하고 존중해 주는 모습. 교회 안에서의 겸손과 사랑으로 인해 자신의 몫을 포기하고서라도 다른 사람을 세워줄 수 있는 건강한 관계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기도해 주실 때 저희 교역자들을 위해서도 특별히 기도해 주십시오. 저희들은 날마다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답니다. 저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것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 간에 영적으로 건강한 관계들이 계속적으로 유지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요, 레위인들은요, 전국의 48개 성읍에 흩어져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거룩한 종교의 문화를 발전시킴으로 신앙 공동체의 정체성을 유지시켜야 되는 임무를 받았습니다. 이들은요, 흩어진 각처에서 종교 교사로 활동하고 이스라엘의 영성을 보존하고 성숙시키는 역할을 감당합니다. 가나안의 부패한 문화에 대항하여 거룩한 문화를 세우는 중요한 역할을 흩어진 레위인들을 통해서 유지시킬 것입니다. 이것이 레위인의 역할입니다. 첫 번째는 레위인을 현대의 교역자로 국한시켜서 교역자와 성도들 간의 관계에 국한시켰다면, 적용했다면, 두 번째는요, 우리 모두를 신약의 레위인으로 보고 적용시켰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저와 성도님들이 흩어진 레위인들이라고 적용한다면 우리의 사명과 임무가 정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흩어진 삶의 영역에서 신앙의 정체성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현대적으로 적용해 볼 때 빛과 소금이 되라는 거죠. 빛으로 어두운 세상을 비추고 소금으로 썩어져가는 세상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욱 중요한 것은 레위인은 공동체의 영성까지 책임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clears throat> 자신의 신앙의 정체성뿐만이 아니라 레위인은 흩어진 공동체, 흩어진 12족속의 신앙까지도 책임을 지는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성도님들이 우리가 거하는 곳에 함께 있는 사람들까지도 우리의 영적인 영향력을 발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영향력, 영적인 파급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나의 영적인 상태만 살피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가족들, 나의 주변 사람들까지도, 나의 공동체에 속한 사람들까지도, 그들에게도 빛과 소금의 영향력을 가지는 것이 진정한 레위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긴 명절 연휴입니다. 성도님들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성도님들이 거한 공동체는 지금 현재 어떤 모습입니까? 성도님들은 거룩한 레위인으로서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간혹 심방을 하면 성도님들 중에 자녀의 신앙을 놓고 힘들어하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자녀들, 다음 세대들.
그런 가운데 저들은 저들의 문제다라고 생각하시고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면 된다. 그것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내 신앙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의 가족, 내가 있는 직장의 동료들, 나의 이웃들, 그들에게도 거룩한 영향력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주위에 새벽에 기도하시는 여러분을 통해서 그 거룩한 영향력이 전염되고 있습니까? 새벽에 깨어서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 약속을 선물로 받은 우리들, 약속을 믿고 이 땅에 파견받은 영적 지도자 레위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거룩하고 구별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축복으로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열매 맺게 됨을 온전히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새벽에 또한 함께 기도 제목으로 삼을 것은 저희 교역자들을 위해서도 먼저 기도해 주시고 겸손과 사랑으로 저희들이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참된 레위인의 모습으로 저희 교역자들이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한 여러분들도 생각하시면서 이 땅에서 구별되고 신앙의 정체성을 가지고 또 거룩한 공동체로 만들어가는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추석 명절이기 때문에 가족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이 새벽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고 말씀하신 주님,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에서 주님을 닮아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시는 주님, 이 명절 기간 더 구별되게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더 거룩을 유지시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비단 나 혼자만이 아니라 우리 주위의 사람들에게도 주님의 모습을 드러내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기도의 영을 부으시고 오래도록 주님 앞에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들이 있다면 주님 속히 응답하여 주시고 이 새벽의 응답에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